6월 양띠에게 다가오는 변화는 소리 없이 그러나 깊이 있게 다가옵니다. 이번 달은 평소보다 감정이 예민해지고 주변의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 흐름은 나를 더욱 성숙하게 만드는 기회가 됩니다. 양띠에게 6월은 선택과 집중의 달입니다. 불필요한 감정 소비보다는 정말 중요한 것에 에너지를 쏟는 것이 복을 부르는 비결입니다. 특히 인간관계와 감정의 흐름에서 중심을 잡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충동보다는 균형을 택해야 할 시기입니다. 이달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토의 기운을 가진 양띠에게 일정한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쉽게 피로해질 수 있으며 크고 작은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를 잘 넘긴다면 내면이 더욱 단단해지고 인간관계에서도 현명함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사랑과 관계에서는 상대방의 말에 과도하게 반응하기보다는 한 발 물러나 이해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짝이 있는 분이라면 감정 기복이 커지면서 불필요한 오해가 생길 수 있고 싱글인 분들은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감정 사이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내면을 정리하고 천천히 다가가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재물과 일에서는 과감한 변화보다는 기존의 것을 점검하고 보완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중순 이후에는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가 들어올 수 있으나 충분한 검토 없이 움직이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단단한 기반을 다지는 시간입니다. 건강면에서는 특히 피로 누적과 스트레스 관리가 핵심입니다. 갑작스러운 두통이나 체력 저하가 올 수 있으므로 무리한 일정은 피하고 일상의 루틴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6월은 수면의 질과 휴식이 전반적인 운세 흐름을 좌우하게 됩니다. 이제 출생 연도별로 6월의 양띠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1943년 계미생은 주변 사람들과의 정서적 교류가 더욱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지나온 시간에 대한 회상과 함께 잊고 있던 지인과의 재회가 마음에 따뜻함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지만 관절과 소화기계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마음의 안정으로 이어지며 운을 지탱해줍니다. 1955년 을미생은 실속 있는 삶의 태도가 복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조용히 지나가듯 보이지만 내면에는 큰 변화의 흐름이 있습니다. 특히 자녀나 가족 관련 이슈로 감정이 흔들릴 수 있으니 감정보다는 이성적으로 접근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소소한 취미나 산책 같은 일상 속의 리듬이 이 시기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1967년 정미생은 일상 속에서 작은 결단들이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일이나 인간관계에서 중심을 잡는 능력이 중요하며 누군가의 말보다 자신의 직관을 믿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는 뜻밖의 역할 변화나 기대치가 생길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면서도 본인의 중심은 잃지 않아야 합니다. 1979년 기미생은 도전과 변화가 엇갈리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시도에 대한 욕심이 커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주변 환경이 이를 받쳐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럴수록 현실적인 판단과 준비가 중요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큰 결정을 내리는 일은 피하고 이 시기를 경험으로 삼아 나아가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합니다. 1991년 신미생은 감정 기복이 커질 수 있는 달입니다. 특히 친구, 연인과의 관계에서 오해가 발생하기 쉬우므로 자신의 감정을 말로 정확하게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일과 진로에서는 아직 확실한 방향이 잡히지 않아 불안할 수 있지만 이 시기의 고민은 곧 나만의 해답을 만들어줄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2003년 계미생은 에너지가 넘치지만 집중력 유지가 어려운 시기입니다. 공부, 진로, 친구 관계에서 혼란을 겪을 수 있으나 너무 많은 것을 하려 하기보다는 한 가지씩 차근차근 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부모나 선생님 등 조언자의 말에 귀 기울이면 좋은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모두 예민할 수 있는 시기이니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2015년 을미생은 감정 표현이 풍부해지며 주변 사람들과의 교류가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예상하지 못한 감정 기복이 나타날 수 있으니 어른들의 따뜻한 공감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예술 활동이나 자연과의 접촉은 이 시기에 양띠 아이들에게 안정과 집중을 가져다주는 좋은 자극이 됩니다. 감성적인 성향이 드러나는 만큼 칭찬과 인정이 큰 힘이 됩니다. 이처럼 6월은 양띠에게 있어 내면을 돌보고 감정의 파도 속에서도 중심을 잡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조용히 정리하고 정돈하며 내면의 울림에 귀 기울이면 뜻밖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외부의 소음이 아니라 내 안의 진짜 목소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운세 흐름에도 좋은 기운이 됩니다. 띠운세 마당과 함께라면 매달의 방향을 미리 짚어볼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